Bésame, bésame mucho, como si fuera esta noche la última vez. Bésame, bésame mucho, que tengo miedo perderte, perderte después.
오늘 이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 만나서 반갑고 저희 이 당당한 시니어 우리 회원들 또는 우리 동기들이 같은 1년에 한두 번이라도 우리가 정말 평소에 나는 봉사하고 싶다라는 이런 말은 말뿐이지 모든 거는 몸에서 행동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 실천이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함께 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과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임대 쪽을 좀 했어요. 임대를 해가지고 최종 꿈은 그 디벨로퍼 이렇게 되는 그런 게 있어요. 뭐 시행부터 시공 이렇게 다 하는 건데 그거를 꿈을 갖고 뭐 나의 뭐 100가지 목표 이런 거를 세워놓고 진짜 만 50세 되기 전까지는 열심히 제가 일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아까도 뭐 말씀도 하시고 그런데 노는 문화가 어떤 건지 그래서 좀 궁금도 하고.
태어나기 전까지 뭔가 모르게 이렇게 뭔지 모르게 이렇게 <clears throat> 그런 게 있었는데 살다 보니까 너무 바쁘게 지나가고 이래가지고 그런 이제 기회를 놓쳤는데 지금 이 시점이 되어가지고 이제는 해도 되겠다.
며칠 전 2월 28일자로 교직에서 36년 동안을 지내다가 명퇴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명퇴를 할 것을 지난 연말에 알았기 때문에 아, 명퇴 이후에 무엇을 좀 할까라고 인터넷에 막 뒤지다가.
한국 시니어스타 협회에서 지금 열심히 멤버십 과정을 <laughs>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인생 2막의 스타가 되고 싶어서 동국대 1기생으로 지망을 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되어 진짜 영광입니다.
제가 제일 잘하는 거는 춤, 노래, 태권도 3단이에요. 네네. 이게 되게 여리여리 여자같이 보이지만 또 강할 땐 되게 강하고 시키는 거 해주시면 뭐든지 다 해요. <laughs> 그러니까 앞으로도 다음에 그 장기작이라 이런 게 있으시면은 많은 걸 좀 보여드릴게요.
제주시청에서 공무원 생활을 한 35년 정도 하다가 작년, 재작년에 정년퇴직을 했고요.
지금은 뭐 사회에 이것저것 봉사를 많이 하고.
그리고 졸업할 때까지 여러분들 개인 인터뷰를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 하겠습니다. 지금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personal brand 시대입니다. 이제 SNS라든가 이런 것도 많이 중요하지만 매스 미디어로 뉴스를 내는 게 제일 좋아요.
I'm so happy introduce myself. My name is Rani He Gap-won. I am poet and I'm painter, and I am a worldwide traveler. So just I will speak in Korean.
지금은 이제 영진문화사라고 34년 된 회사에 그 회장으로 있습니다. 충무로에 있는. 그 다음에 현재 저는 재단법인 국제의논클럽의 또 재단법인 기부천사클럽의 상임부회장, 또 우리 김재덕 지도교수님이 저를 추천했고 같이 이번에 4월 13일 날 행사하는데 우리가 주관사가 돼가 있습니다. 재단법인이.
아까 이제 제가 인연이라는 거에 대해서 언젠가 보다 보니까 인연이라는 게 여러분은 다 각자 생각하는 게 다르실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생각의 끈이라는 말로 그거를 압축해서 말씀하시는 걸 듣고 참 제가 아, 너무 맞는 말이다. 우리가 인연이 된다는 것은 생각의 끈이 그렇게 가서 인연이 맺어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원래는 법대를 가고 싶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대학교 1학년 때까지도. 근데 2학년 올라갈 때 저는 경제학과를 가려고 그랬어요, 원래. 근데 그 서울대 사회계열에서 이제 2학년 때 올라갈 때 집도 가출도 하고 아버지하고 싸우고, 그래서 한 달간 가출했다가 부교짓는 것 같아서 다시 들어와가지고 어떻게 인생이 삼천포로 빠진 게 30년을 보냈습니다. 네, 법대 4년 빼고도. 그러니까 사법부에서부터 시작해서 총장 때까지 한 30년. 그래서 아마 그게 좀 지긋지긋해서 총장을 몇 달 안 하고 나왔는지도 모르겠어요. 네. 딱 6개월 만에 나왔습니다. <laughs> 인기가 있네요, 이게.
저는 사실은 우리 명혜 씨하고 친구의 허가권에 따라 무조건 왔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뭐가 뭔지 모르고 예, 와서 보니까 명령이 참 훌륭하신 분들이 많으시고 또 예술인들 또 진짜로 존경스러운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저는 과거에 국가 공직생활을 쭉 하다가 또 지금 문화일보의 초창기 때 제가 부창간 발행 염사장을 10년 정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은 제 아들이 하고 있는 사업에 제가 일조를 하면서 회장이라고 하는 직함을 제가 받고 있습니다.
어제 제 손주딸이 1학년 입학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따라 제가 시니어 입학한 것에 대해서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의 그 직업은 산업기계 제조 회사를 이끌고 있습니다.
네, 현재 지금 하고 있는 일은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그 QR코드를 가지고 정품 인증을 하는 특수한 일을 지금 하고 있고요. 그 회사에서 지금 CFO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뭐 제가 은행 다닐 적에 그 최고 경영인 과정을 좀 하고 싶었는데 못했어요. 근데 이렇게 좋은 기회가 한번 주어진 것 같고 많이 배우고 제가 할 수 있는 그 잘하는 거는 여러분들한테 부자 되는 길을 제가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앞으로 다들 부자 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제가 65세 때까지는 저는 안 죽는 줄 알았어요. 병원에 가면 이게 환자 중환자, 아, 저 사람 죽어가는 거 알지? 나는 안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70이 넘고 나니까 아하, 나도 죽을 수 있겠구나. 그래서 열심히 운동을 2년 하고 나니까 모든 수치가 정상이 됐어요. 뭐 체중뿐만 아니라 다 정상이 됐을 뿐만 아니라 가벼워요, 항상. 그래서 야, 이게 중요하다. 근데 여기 와 보니까 PRO 시니어스타 최고의 과정이라는 게 음악을 들어보니까 야, 여기를 꼭 끝내야지 100살을 넘게 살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또.